황금빛 좋은 꿈이 요동치기 시작했어. 앞으로의 긴 밤 동안 넌 수많은 좌절을 겪고 다양한 비극을 목격하며 끝내 네 시야는 흑백으로 뒤덮이겠지. 하지만 날 믿어. 그 흑백의 세계 속에서 붉은 빛 하나가 스쳐 지나갈 거고, 네가 결정을 내리면 그 빛은 분명 다시 나타날 테니. 넌 그 의미를 자세히 곱씹고 깨어난 세계로 돌아가겠지.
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
질서의 꿈에서 벗어난
잠도 충분히 자고 매운맛 좀 보여주자고!
우리의 노래를 들어봐.
가는 길을 배웅해주지. 죽음은 끝이 아니지. 망자의 재림!
도망 못 찰걸?
운명 선택이 아니야. 불길의 상징.
널 위해 준비했어.
소란하다. 질서 없이 약자들 어찌 선을 행할 수 있겠는가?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무도 공명하지 않는다. 자동으로 점차 사라지리라.
기억은 늘 변하는 거품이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제대로 손봐줄게.
들어봐.
도망 못 찰걸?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깨어나!
이 정도쯤이야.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 없어. 나도 포함이고.
여전하네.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불길의 상징.
상대를 잘못 골랐어. 천명을 받아라.
완벽한 팀워크였어.
갚아주마.
아무도 공명하지 않는다. 자동으로 점차 사라진다.
백화만개.
정말 고마워.
죽음은 끝이 아니지. 망자의 재림!
도망 못 찰걸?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도망 못 찰걸?
정중배가 애군의 맹세. 기억은 늘 변하는 거품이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무질서의 자동. 무질서의 자동.
깨어나!
널 위해 준비했어.
무질서의 자동.
불길의 상징.
나름 괜찮아.
들어봐! 여전하네.
무질서의 자동.
제대로 손봐줄게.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 없어. 나도 포함이고.
그대들에게 고하노니 영광의 합창에 아담의 천당으로 돌아갈 것을 선포한다.
죽음은 끝이 아니지. 망자의 재림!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노래의 손님.
지혜 확실한 호흡.
여전하네. 들어봐.
도망 못 찰걸? 널 위해 준비했어.
소란하다.
천명을 받아라.
완벽한 팀워크.
똑같은 꿈 세계를 더 만든 것이라 말할 수 있을까?
제대로 손봐줄게.
오질서
도망 못 찰걸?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악장으로 호령한다. 낙원을 인도한다. 음악 소리?
질서의 악장에 다른 소리가 들어간 것 같군. 페나코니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불협화음일세. 좋은 꿈에 갇힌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 깨어나게.
오질서 자동 로빈, 네가 노래를 부르는 건가?
오빠, 사람들이 외치는 마음의 소리를 들었잖아. 여긴 그들이 바라는 낙원이 아니야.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방황하고 있어. 그러니 내가 하늘의 유일한 별이 되어 인도해야만 해.
그 별이 있는 곳이 한없이 고독한 밤이더라도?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우리의 노래를 들어봐. 이번엔 무엇을 알고 싶어? 기억은 변하는 거품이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들어봐.
널 위해 준비했어.
나름 괜찮.
무엇을 하고 싶어? 애군의 맹세.
백화만개.
완벽한 팀워크였어.
죽음은 망자의 재림.
제대로 손봐줄게.
자동 전차 사라질.
꽤 겁이 없네. 약자들의 신념이 뭔지 똑똑히 보여줄게. 도망칠 수 없어.
무질서한 자동.
우린 결국 꿈에서 깰 거야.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불길의 상징.
무질서한 자동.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날 따라와. 깨어나! 애군의 맹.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백화만개.
운명의 인도에 감사해. 여전하네.
나름 괜찮네.
내가 리드하지.
미래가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해도 우린 절대 도망치지 않을 거야.
도망 못 칠걸?
무질서한 자비, 우리가 외롭지 않았다면 가면 갈수록 멀어지는 길이 옳을 일도 없었겠지. 좋게 얘기하면 이쯤에서 멈춰야겠다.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났노라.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설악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그대들의 낙원이 더 많은 이를 구할 수 있다면 직접 내 앞길을 끊어내라.
불길의 상징.
언어의 맹세,
깨어나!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이래가는 맹세, 그대 명령을 내리노라. 노래하라. 이 만물을 창조한 게 아니다. 사람 다시 만든 거지. 당신은 포기할 테니 과거에 얽매이지 마. 노래하라. 유신의 몸으로 낙원의 기반을 다지거라.
완벽한 팀워크였어.
갚아주마.
즉, 대로 손봐줄게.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 없어. 나도 포함이고.
노래하라. 질서에 대해 갈망 맹세하리.
이제 그만! 우리가 약속한 낙원에 질서라는 선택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 진정한 행복이란 공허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야. 그것이야말로 인간의 진정한 삶의 방식이라고.
노래하라. 맹세.
들어봐. 도망 못 찰걸?
청산해야겠군.
불길의 상징.
오빠, 인간 본성의 약점은 타인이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리드하지.
널 위해 준비했어.
기억은 변하는 거품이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모독하다니. 모독하다니.
깨어나!
진실 맹세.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무엇을 하고 싶어? 에돈의 맹세.
역법 맹세. 언어의 맹세. 가치의 맹세.
들어봐.
노래하라. 맹세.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의 맹세. 인간의 존 맹세를.
죽음은 끝이 아니지. 광자의 재림!
노래하라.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 없어. 나도 포함이고.
높은 심판자여!
노래하라. 진시 맹세.
천명을 받아라.
운명의 인도에 감사를.
갚아주마.
역법 맹세. 언어의 맹세.
들어봐.
가치의 맹세.
도망 못 찰걸?
모독하다니.
깨어나!
모독하다니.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에돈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모독하다니.
들어봐.
모독하다니. 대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 건가?
왜냐면 언젠가 우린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
밤은 너무나도 짧군.
오빠, 꿈은 끝났어.